자, 다음 덧셈의 기역과 니은에서 사용된 계산 법칙이라고 되어 있어요. 기역 이쪽 식에서 이쪽 식으로 내려왔어요. 이쪽 내려왔는데 어떤 점이 달라졌나 한번 살펴보자고요. 여기 플러스 육이 있고 여기 플러스 삼이 있잖아요. 여기 플러스가 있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어, 위치를 바꾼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팔, 여기 마이너스 구를 어, 색을 다른 색으로 할까요? 자, 여기 마이너스 팔과 마이너스 구를 이쪽으로 묶은 거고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이런 경우죠. A 더하기 B 한 경우나 B 더하기 A 한 경우나 이것은 서로 결과는 같죠. 이거, 이 법칙을 무슨 법칙이라고 해요? 교환 법칙이라고 하죠. 그쵸? 그래서 지금 사용한 것도요, 위치를 바꾼 거예요. 얘를 이쪽으로 간 거고요. 얘가 이, 이쪽으로 간 거고, 요놈이 이쪽으로 간 거죠. 서로 교환했죠. 그쵸? 그래서 기역번이 교환 법칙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쓸 수 있고, A 더하기 B 더하기 C. 자, 이렇게 묶어준 거나 이렇게 묶어준 것이 계산 결과가 같잖아요. 이런 것은 무슨 법칙이라고 해요? 우리가 결합 법칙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것을 묶어줬죠. 지금 중괄호로. 그쵸? 얘네하고 얘네를 중괄호로 묶어줬죠. 이것을 무슨 법칙이라고요? 결합 법칙이다라고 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첫 번째는 교환 법칙이 사용되었고, 두 번째 니은에는 결합 법칙이 사용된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